자, 여기 건물을 짓겠습니다. 벽을 만들어주고 창문도 데이터를 지금 건들지 않아가지고 자원이 꽤 많이 필요하네요. 만들어주고 침대, 침대. 자, 이게 이번에 금속 계단이, 아, 이거 걸리는구나. 여기에 새 침대를 놓으면은 그렇지, 이렇게. 오, 좋아. 살짝 아쉽긴 하지만 지붕 만들어 볼게요. 지붕이 또 collision이 잘못돼 있어가지고 지붕 또 수정해야겠네. 일단은 계단과 루프의 collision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지붕만 수정하면 되겠다. 지붕을 다시 수정해가지고 다시 플레이 해볼게요. 자, 지금 수정을 하고 다시 왔는데 해볼게요. 오케이. 여기도 마키 공시 잘 되고, 자, 마구간도 현재 잘 만, 잘 운영이 되고 있고, 오, 여기서 올라와 잘 자고 있네. 여러가지 테스트 해본 결과 현재 수정이 완료가 됐습니다. 지금 이 모드는 업로드를 했으니까 영상 보신 분들은 바로 모드 적용하셔서 플레이 해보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댓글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